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믹서기예요. 오늘은 이 키우, 좀비 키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다 알고요. 모르는 게임이에요. 진짜 노가다, 노가다. 노가다는 또 돈을 올려줘야죠. 아, 노가다는 다 돈을, 돈을 모아야 돼요. 노가다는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. 오케이. <laughs> 펫. 음. 펫 벌써 많이 샀어요. 끝까지 샀어요. 끝까지 지금. 아, 제가 그냥 누른 거라 가지고 데미지도 이렇게 올리고 돈을 많이 모아야 돼요. 어. 완전 빨리 되는데? 혹시 좀비 된 거 아니에요? 좀비 아직도 안 됐어. 아, 바이러스. 네, 지금 엄마가 옆에서 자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믹서기티비 늦게 됐지만 어쩔 수 없지, 어쩔 수 없이 지금 끝.